이건 데이트가 아니라 전쟁이다. 심장이 두근댄 이유는 운동 때문일까요? 설렘 때문일까요? 사랑을 찾아온 이들이 심장 터질 뻔했다는데 그 이유 무엇일까요? 게임 시작 전까지만 해도 난 승부욕 없어 이 말만 반복하더니 시작하자마자 눈빛이 돌변해 보는 내내 웃겨서 혼났습니다. 데이트고 뭐고 이기고 봐야지요, 안 그런가요? 이형철과 왁스 커플은 서로 눈빛만 봐도 척척. 뭐야 뭐야. 둘이 과감한 스킨십, 그런데 하나도 어색하지 않고 너무 잘 어울렸는데요. 찰떡 호흡 자랑하며 결국 1등을 차지하였습니다. 왁스가 형철 허리까지 감싸 안는 순간 그 모습 완전 연인이었어요. 이건 그냥 게임이 아니라 심쿵 데이트 아닙니까? 반면 박광재, 강세정 커플은 승부욕이 활활 불탔습니다. 그런데 너무 불타다가 그만 넘어져 버렸죠. 하지만 그 순간이 너무 웃기면서도 살짝 뭉클했어요. 넘어진 후 둘이 부둥켜 안고 웃는데 왜 이렇게 부부 같은 느낌 나죠? 광재는 세정이 다칠까봐 안절부절 못했는데요. 세정은 승부욕에 불타 있었지만 그 배려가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기찬, 박은혜 커플. 둘 다 승부욕 없다더니 막상 시작하니 호흡은 착착, 케미는 팍팍. 둘이 연습하고 나온 줄 알았다니까요. 이기찬이 은혜를 챙기는 그 부드러운 손길, 진짜 보는 저도 심쿵했답니다. 박은혜도 기찬 매력에 흠뻑 빠진 듯한 눈빛이었는데요. 이기찬 여자를 위한 배려가 몸에 장착돼 있는 느낌 저만 느낀 건 아니죠? 그리고 이 와중에 이상준은 신봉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이건 데이트가 아니야. 우승해도 연금 안 나와. 진심인지 개그인지 신봉선의 불타는 승부욕에 반기를 들었습니다. 그런데요, 여러분, 이상준 왁스에게 가는 눈길 어쩔 거냐고요. 자꾸자꾸 왁스 바라보며 웃는 이상준 저만 본 거 아니죠? 게임이 끝난 후 커플들이 서로 땀 닦아주고 손 잡아주고 챙겨주는 모습. 처음보다 훨씬 가까워졌어요. 승부욕 속에 피어난 썸. 그날 그 게임, 누군가는 진짜 사랑에 빠졌습니다. 연금은 안 나와도 인연은 생겼을지도 몰라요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가장 설렌 커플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